최근 오타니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엄청난 기록을 세우고 있죠. 오타니가 가는 길이 지금 메이저리그의 역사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많은 연봉을 받고 있는 오타니가 LA 다저스 이적 첫 해인 2024 시즌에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초로 50-50 클럽을 달성했습니다. 50-50 클럽은 홈런 50개, 도루 50개, 이걸 이제 동시에 달성하는 건데 여태까지 메이저리그 100년 역사상 이걸 달성했던 선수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오타니가 이제 최초의 클럽을 만든 거죠. 2024년 9월 20일 마이애미와의 경기에서 6타수 6안타, 3홈런, 10타점, 2도루, 정말 엄청난 경기 기록을 세웠죠. 이 경기 기록 자체도 놀라운데 이날 경기에서 50홈런을 달성했고 50개 도루까지 이제 동시에 달성하면서 최초의 이제 메이저 리거가 되었습니다. 메이저리그 역사상 40-40, 홈런 40개, 도루 40개를 동시에 달성했던 선수는 5명이 이미 있었습니다. 그런데 50-50을 달성한 선수는 오타니가 처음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아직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저스에는 남은 경기가 있죠. 다저스는 지금 현재 9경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그 중에 6경기는 콜로라도 로키스, 지금 현재 메이저리그에서 비교적 약체로 분류되고 있는 팀인데 콜로라도 로키스와의 경기가 6경기 남아있어서 55-55 클럽 달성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마지막 그 마이애미와의 경기를 보면 60-60 클럽도 혹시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이러려면 이제 경기당 매 경기에 홈런 1개 이상을 쳐야 되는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화제가 되는 부분이 50번째 홈런볼, 이걸 이제 주운 사람, 이 홈런볼을 만약에 경매에 붙인다면 얼마에 팔릴까? 이것도 지금 이제 경기 끝나자마자부터 지금 회자가 되고 있더라고요. 50번째 홈런볼은 구단 측에 넘기지 않고 개인이 소장한다며 가져갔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검은 티셔츠를 입은 분이 이제 그 공을 주었는데, 이 홈런볼이 만약에 경매에 나온다면은 메이저리그 팬들뿐만 아니고 일본 팬들이 이제 대거 경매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아마 엄청난 가격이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예로 2022년 에런 저지가 62호 홈런볼을 이제 주워서 경매에 올렸을 때 150만 달러에 낙찰이 됐거든요. 한화 약 19억 원에 이제 낙찰됐으니까 오타니의 50번째 홈런볼은 아마 이보다 높은 가격에 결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55, 55 클럽을 달성하거나 60, 60 클럽을 달성하게 되면 아무래도 50호 홈런볼의 가치는 이보다 떨어지겠지만 남은 경기에서 이 기록을 경신하지 못한다면 50홈런의 가치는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2023년 시즌 종료 후 메이저리그에서 첫 FA 자격을 얻었고 LA 다저스와의 초대형 계약이 화제였습니다. 역대 메이저리그 계약 중 가장 큰 이제 계약이었습니다. 오타니는 다저스로 이적하며 10년간 7억 달러, 1년에 7천만 달러의 연봉을 계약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계약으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2024년 현재 기준 메이저리그 연봉 순위만 봐도 오타니가 얼마나 이제 높은 연봉을 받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1위에 랭크되어 있는 오타니는 현재 1년으로 7천만 달러, 한화 약 925억 원 정도를 이제 받고 있거든요. 근데 2위인 맥스 셔저는 4,330만 달러, 567억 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1위와 2위 차이가 정말 엄청나죠? 그리고 저스틴 벌랜더는 4,330만 달러, 한화 약 567억 원, 에런 저지는 4천만 달러, 한화 약 528억 원, 코리 시거는 3,750만 달러, 495억 원 이렇게 이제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다른 선수들도 정말 천문학적인 연봉이지만 1위 오타니 하고 이제 2위 맥스 셔저의 연봉 차이가 358억 원입니다. 2위 맥스 셔저와 5위 코리 시거의 연봉 차이가 불과 72억밖에 나지 않는 것을 감안하면 오타니가 얼마나 압도적으로 높은 연봉을 받는지 짐작되시죠? 원래 오타니는 투수와 타자를 함께 이제 뛰며 놀라운 기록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2023년에 팔꿈치 수술을 하고 다저스로 이적한 후 2024년에는 타자로만 이제 활약하면서 지금의 이제 대기록을 세웠던 겁니다. 아마 뭐 이 투수로까지 이제 활약을 했다 그러면 도루를 이렇게 50개까지 하지는 못했을 거다라는 얘기들을 이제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뭐 모르죠. 2023년, 2022년에 오타니는 15승 9패 투수로서 이제 15승 9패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승수도 이제 놀라운데 다승에서 4위, 평균 자책점 4위, 탈삼진 3위, 홈런 4위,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은 5위. 투수로서 타자로서 리그에서 3위에서 5위 안에 모두 들었습니다.
정말 어디 만화책에 나올 법한 그런 이제 얘기들입니다. 2023년 부상을 입기 전까지 10승 5패 44개의 홈런을 기록했으니까 투수 타자 모두 정말 최정상급 기량입니다. 정말 대단한 선수죠. 연봉이 높으면 뭐 피해갈 수 없는 게 미국도 이제 세금입니다. 미국도 세금이 굉장히 높은데 오타니는 연봉 계약 기간 10년간 세금을 얼마 내지 않습니다. 왜냐면 10년 7억 달러에 이제 계약을 했지만 계약 기간 동안에는 연봉 200만 달러만 받고 나머지 금액은 계약 기간 종료 후인 2034년부터 2043년까지 10년간 무이자로 이제 분할 지급을 받기로 했습니다. 10년이나 후에 받는데 이자도 한 푼 없이 원래 계약했던 계약금 연봉만 이제 받기로 했다는 게 언뜻 보면 좀 이해가 안 되죠. 뭐 물가 상승률 생각하면 왜 이런 계약을 했는가 뭐 이해는 안 되지만 아마 이렇게 10년 후에 받는 조건으로 연봉을 더 높게 계약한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94년생 지금 이제 현재 30살인 오타니가 전성기를 지나고 있어서 연봉 외에도 광고 수익, 뭐 그 밖에 초상권 수익, 상품 판매 수익 뭐 어마어마할 겁니다. 지금 들어오는 돈들이 엄청날 텐데 10년 후에 이제 40살이 됐을 때는 뭐 30살의 오타니와는 이제 아마 같진 않을 겁니다. 여러 가지 이제 뭐 전성기를 지난 뭐 야구 선수로서의 몸값도 많이 낮아질 거고 광고 수익이나 초상권 수익 이런 뭐 여러 가지 상품 판매 수익도 낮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렇게 따지면은 뭐 10년 후에 받는 선택도 그리 나쁘진 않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일단 들고 지금 이제 연봉을 받지 않음으로써 그 여력만큼을 다저스는 또 다른 선수 영입에 이제 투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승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지금 다저스가 좋은 기록을 내는 것도 아마 좋은 선수를 많이 영입할 수 있어서가 아닌가 싶은데 이쯤 되면 뭐 오타니 입장에서도 10년 늦게 받지만 그렇게 손해보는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타니는 연봉을 받는 동안 내야 할 세금은 얼마나 될까요? 뭐 일단은 내야 될 세금으로 보면은 첫 번째 연방소득세, 미국에다가 내는 세금이 있죠. 이거는 이제 누진세율이 적용되는데 최고세율이 37%입니다. 그리고 주소득세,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국세가 있고 지방세가 있듯이 미국은 이제 연방소득세가 있고 주소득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주에 이제 지금 속해 있는 오타니는 최고세율이 13.3%에 달합니다. 그래서 그 연방소득세와 주소득세 이렇게 이제 각 두 개를 합치면은 약 50% 정도 이제 세율이 세금을 내야 되겠네요. 메디케어 세금, 이거는 뭐 모든 소득자에게 적용이 되며 소득의 2.35% 정도가 이제 부과됩니다. 에이전트 수수료, 일반적으로 이제 에이전트 수수료는 계약 금액의 한 3에서 5% 정도를 이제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 이제 뭐 대형 계약이면은 뭐 에이전트가 가져가는 금액도 아마 어마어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략 연방 및 주소득세, 메디케어 세금, 에이전트 수수료 등을 감안하면 최종적으로 오타니가 받을 수 있는 순수 소득은 연봉의 한 60에서 65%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왜냐면 뭐 최고세율로만 하면은 50% 가까운 세금을 내야 되지만 누진세이기 때문에 뭐 최고세율을 적용받는 소득은 그 중에 일부가 될 거기 때문에 뭐 다른 기타 비용들을 다 해도 한 60% 이상은 오타니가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60%로만 계산해도 매년 925억 원의 연봉 중 세금하고 각종 비용을 포함한 370억 원을 빼더라도 555억 원 정도의 이제 연봉을 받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엄청나죠? 내야 될 돈도 엄청나지만 정말 받는 금액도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오타니는 뭐 농구 선수였던 배우자, 한국 방문 시 수수한 옷차림에 저렴한 자라 가방을 들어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오타니와 이제 결혼한다 그러면은 이 정도의 연봉을 받고 이런 이제 배우자가 된다 그러면은 굉장히 치장이 화려할 거라 했는데 정반대였습니다. 결혼한 배우자도 소박하고 오타니도 굉장히 절제된 생활을 하고 있어서 천문학적인 소득을 어떻게 쓸지도 궁금합니다. 오타니 같은 경우도 뭐 술도 안 하고 뭐 전혀 이제 그 운동에만 집중하고 있는 이런 타입이기 때문에 지금의 아마 이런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실력과 인성까지 최고의 평가를 받고 있는 30살의 오타니가 앞으로 메이저리그를 어떻게 바꿔나갈지 정말 기대됩니다. 우리나라 이정후 선수가 메이저리그 진출했을 때 사실 지금의 오타니와 같은 이제 스포트라이트를 받기를 기대하면서 제가 예전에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결국에는 오타니가 기록에 기록을 계속 깨면서 새 역사를 써가고 있네요. 일본 사람들은 지금 메이저리그 보는 재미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부럽기도 하고 마음이 좀 착잡한 부분도 있네요. 이정후 선수가 빨리 부상을 이겨내고 메이저리그에서 멋진 모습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